충남 서천군의 물김은 충남도에서도 최고의 생산량을 자랑하기로 유명합니다. 최근 양식장 수온이 떨어지고 영양염 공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면서 서천의 물김 생산량이 더 좋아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. 충남 서천군의 자랑 중 하나, 바로 물김입니다. 서천군에 따르면 군내 물김 양식장 어가는 총 이백삼십 곳, 생산 규모는 오만 구천구백칠십육 책에 천이백만 속 등 충남 지역 최고의 생산량을 보이고 있습니다. 지난 칠 일 기준 물김 생산량은 총 사천칠백삼십오 톤으로 서천군 수협 송석 위판장에서 천구백사십사 톤, 서천 서부수협 마량 위판장에서는 이천칠백구십일 톤 등 실적을 올렸습니다. 서천군의 발표를 통해 지난 팔 일 기준 서면 마량의 물김 양식장 수온이 전년 대비 일 점 삼 도 하강한 십 점 일 도로 측정됐고 영양염 공급이 원활하다는 것이 알려졌습니다. 서천군 관계자 역시 최근 생육에 적합한 영양염 공급과 수온 하강으로 물김 품질과 생산량이 좋아지고 있다며 생산량 증가 이유를 설명했습니다. 한편 지난 오 일 서부수협 김양식협의회는 이천이십삼 년산 김초매식을 개최했습니다. 김초매식이란 한 해 물김 생산량 증가를 기원하는 행사로 첫 물김 생산량이 가장 많은 날을 잡아 진행되는데요. 이번 행사를 통해 서천군 물김의 예년 생산량을 기원하는 자리가 마련된 겁니다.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 서천군 물김의 순항이 예상되는 한편 일각에서는 아직 첫 물김 채취를 하지 못한 어가들도 있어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. 군 관계자는 이와 관련해 현장 점검을 통해 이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행정력을 펼치겠다고 전한 바 있습니다. 모두의 기대가 주목되는 만큼 모든 어가에서 깨끗하고 품질 좋은 물김이 원활하게 생산되길 기대해봅니다. SBN 뉴스입니다.